응, 좀 나은 것 같아.
살만해?
진통제 안 맞고 괜찮, 버틸 만한 것 같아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왜 리뷰 안 해?
응? 봤잖아 이거. 잘 나오네.
이거 하는 김에 열어놓으면 안 돼? 그걸 또 다시 닫아야겠어?
어휴. 현미밥, 흰쌀밥 아니네. 맛있게 드셔.
음, 맛있게 드세요. 궁둥이
어디?
기댄다, 뒤에.
응.
응.
엉덩이
이렇게 해야지 궁둥이를 들 수 있어서.
손, 손.
됐어.
됐어?
어차피 또 일어나야 되니까. 이 정도만 하자. 잠깐. 됐어. 아, 장기들이 우수수 내려오는 것 같았어. 어.
어, 나 입맛이 없었어.
이거 먹어. 안 먹는다고?
입맛이 없었어. 이따가, 이따가 줄게.
잘 나오네. 내 핸드폰 좀. 아, 오이 냄새. 아, 식당 좀 잘라. 오이 좀 빼달라. 아이, 첫 식사니.
두 번째인데?
이제는 식사라고 볼 수가 없지.
두 번째지.
뜨끈이 안 보이네.
응?
아, 이거 어떻게 먹지? 베개를 하나만 더 놔줄 수 있어?
응. 응.
일어나 볼게.
됐어.
오, 좋다. 훨씬 좋다. 그래, 이거지.
내가 로션 줄게. 어? 누워있으래. 응. 어이. 뜨끈이 때랑은 또 다르네. 이 일차에 경력자라 그런가?
그럼, 그래서 경력자가 무섭지. 어. 응. 아이고, 누우라고?
음, 누워있으래. 검사하러 온다고.
아, 이것 때문에 못 누워. 끝났어?
응?
진짜. 그만 찍어. 응?
이따, 이따 선이 보러 가야지.
보러 가야지. 선이 얼굴을 내가 지금 거의 거꾸로 그냥 이렇게만 봐가지고 못 봤어.
응.
아빠 닮은 것 같은데. 보러 가야지.
알겠어.
이따 만나.
어.
무서웠네. 어, 시끄러워.
깃불이, 깃볼 크지?
응. 위에가 찌그러졌는데 펴지는 거겠지?
음, 크지겠지.
선이야.
응.
아이고, 아이고, 잘 자네.
어떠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우, 제가 내 뱃속에 어제까지 있었다니. 기분 이상하다.
선이 좀 한번 더 보고 올 걸 그랬나?
응?
선이 좀 한번 더 보고 올 걸 그랬나?
뭐랬어?
선이 좀 한번 더 보고 올 걸 그랬나? 걔 언제 깨나?
내가,
깨면 저녁에 다 안 주나?
내가 이따가 한번 물어볼게. 근데 내가 봤을 때 아홉 시부터 열 시라고 하지만
아, 그렇겠다.
어, 가면 또 보여주는 것 같아. 왜냐면 어저께 선이가 열 시 반 넘어서 올라왔잖아.
어.
근데 다른 분들 오니까 보여주더라고.
Sensitive care.
응? 입술도 예쁘게.
응?
입술도 예쁘게 생겼어.
어, sensitive care라고 써 있어서 지디엠 베이비 옆에 sensitive care라고 써 있잖아.
윤이. 응? 응. 뭐지? 물어봐, 전화로.
어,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기라서.
응.
어.